Sliding, sorry. Must you leave so soon? Oh. -ho. I'd like to show you how good I have become at your magic tricks. That I'd love to see. Should I pick a card? It's the Queen of Hearts. Very funny. You may be surprised to know that I have a concealed blade on me at all times now. Really? I probably haven't searched you thoroughly mm -hmm. enough. Maybe you should search me now. <sighs> I'm sorry, my love. I have to meet with Amid. He believes the Templars are looking for the kui noor again. I told you, keeping it was unwise. That's why I gave it to Amid. Just be safe, my love. Don't do anything crazy. Hmm. now tutorial. 기본 공격. 헛. 헛. 강력한 공격. 헛. 헛. 방어? 비. 그렇지. 비. 그렇지. 비. 그렇지. 한번 더. 핫. 소총. 빨간 선일 때. 알았어. 아, 아이씨. 어허, 그래. 그렇지. 핫. 아하, 이렇게. 됐어. 음, 저 기본적인 건 이, 익혔네요. 두 번째 미션. 사라지는 하미드. 1841년. 자, 다음 날 아침 하, 알비 아안보알 뭐, 알바즈미르. 아 오케이 오케이. 알바즈미르는 암살단 스승이자 친구인 하미드를 만날 계획입니다. 템플 기사단이 암니차르, 암니차르, 암니차르에서 세력을 키우고 있으며 하미드는 파괴된 것으로 알려진 코이노르를. 이들이 다시 찾기 시작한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알바즈는 피아라 카우어를 안전한 궁전에 남기고 시내를 통과하여 다이아몬드를 하미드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템플 기사단이 알기 전에 그와 만나야 합니다. 아, 인도 이름이 인도 이름이라서 어렵다. 자 어쨌든 자 계속해서 봅시다. 코인으로. 오아 어, 이게 아, 다이아몬드 이름이구나. 아니야, 어, 야, 엄청나네. 노! 동인도 회사 병장, 음. 지도가 이렇게 광활하네. 그렇지? 이제는 뭐, 안 죽일 필요가 없죠. <laughs> 이런, 씨. 아, 아이씨, 나오자마자. <laughs> 이런 젠장. 지나가라. 됐어. 오케이. 어우씨. 은근 어려운데? 하미드. 암살단의 스승이고. 아이고. 아하, 천. 어. 어, 이것은? 이것은? 어허. 아 호. 아, v 이 h e a 이 d Captain Burns is p e r s o n 이 l 이 y leading t 이거 capture of that assassin mental. 이이 이거 은근 어렵네. 제기라 자, 요거를 오케이, 됐어. 어, 씨, 은근 어려워. 그렇지. 두루마리. 알바즈는 처음에 하미드를 스승으로받아들이는 것을 망설였습니다. 카미드가 암살단의 진정 가치보다 자신에게는 낯선 신조부터 무작정 강요한다고 생각해서였습니다. 어, 하지만 차츰 마음을 돌리는 알바즈는 음... 음... 오케이... 잠깐만... 아씨, 여기 가는 거 아니었잖아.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였네. 이거를, 잠을 세요 여기. 자, 알바즈는, 아, 레벨 1짜리는 그냥 딸수 있구나. 휘파람 불기. 요 놈은 그냥, 암살. 그렇지. 따주고, 이것도 따주고, 아니야, 따지마. 어, 아니야. 어떡하지? 올라가. 아, 자물쇠가 많은데? 뭐가 어떻게 될 건가네. 아니야, 아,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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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기다려, 기다려, 기다린다. 저놈이 문을 열고, 아, 이거! 아, 어, 한 놈이 들어가면 또한 놈이, 한 놈이 나오네? 어, 아까 깝깝하다. 에헤이츠. 하... 그래. 그렇지. 아, 이런! 아이, 짜증. 어.. 안돼 어.. 됐다 아.. 이게 아닌데.. 하.. There! Help! This way! Here! This way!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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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어 그냥 아 죽을까 생각했는데 어 이거 그냥 되네요 아또 랭크에 그다지 신경쓰지 않으므로 그냥 진행합니다 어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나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No 차크람 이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됐어. 차크람? 이걸로? 아니야. 아, 오케이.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구나. 아하. 차크람 없어서 못못할 뻔했어. 이걸로! 우! 됐고? 어. 아냐, 아냐. 아하. 아냐. 요거를 먼저 먹어주고. 아, 아씨, 쨔쨔. 아하, 아이, 참. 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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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도망가! 뛰어! 뛰어! 됐어! 싸이싸이 가자! 빨리빨리, 빨리 스피드! 오케이. 사다리로 가서? 됐네요. 필드 그렇지. 어, 근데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걸까? 아니야. 아, 그렇지. 됐어. 하미드의 안전을 위해 의심자 바깥, 아하. 저놈들을 아, 다 없애야 된다는 거지. 어, 아, 쟤지 아, 됐어. 괜찮아, 괜찮아. 젠장. <laughs> 에이씨. <웃음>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씨 최대한 조용히 없애는 게 관건인데. 자, 요 놈을 일단은 죽이고. I get over there. 여러분들, 아이씨, 아 안돼, 어어 어어 뒤질 뻔. 여기서 난 죽을 수 없다 진짜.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자 여기서. 아 요놈들이 저 위에 두놈들이 대화를 안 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요놈을 오케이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요놈을 일단 일단 죽여주고 시체를 노이도다 아. <목소리> 좋아. 여기까지 좋다. <목소리> 여기까지 좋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여기까지는 좋아. <목소리> here. 아 안돼. This way. 자 이놈을 어그로를 끌어놓고. 에이씨, 진짜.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진짜 완전 힘들었어. <laughs> 얘몇 번을 다지는 거야? 아친줄알았네 헛! 그렇지. 어. 아니요. 스승이 이미 다 정리해놓고 갔나보네요. 아, 나는 되게 없애는데 완전 힘들었는데. 어. 연막탄. <laughs> 오케이 면막탄 완전 좋네 사슴이 보초. 어. here. <laughs> <laughs> 어... 아 뭐야? 아이씨이 새끼. This way, there. 아, 진짜. 하아 야, 이번 짝 완전 어렵습니다. 장난 아니네. 아, 크로이클 차이나는, 아이씨, 뭐야, 진짜. 아, 버그인가? 연막 다 뿌렸는데. 아, 나 진짜 생질 <laughs> 나네. 아, 이번 짝 진짜 어렵네요. 아. 내가 아직 오브 히어 헬브 아아 아뭐아유씨뭘 진짜 짜증나게 하는 인간들이다 아 진짜 이번적 진짜 어렵습니다 아아 아, 그렇게 어뭐 조작감이 이런거나 달라진건 없는데 그냥 난이도가 높아진거 같아 저번작에 비해서 아, 아니 잠깐만. 뭐 있는데? 아, 그래. 뭐 있어. 2021년? 뭐지? 2021년. 뭐, 뭐, 어쩌라고? 2021년. 2021년. 어쩌라는 거야? 2021년에 뭐 있나? 아, 모르겠다. 아무튼. 빠세, 쉿. 아우. 이로. The blood trail leads down here. Time to take a shortcut. 가시다. 오. 화면 이런 거 이것도 좀 업그레이드 됐네. 저번작에 비해서 아닌가? 저번작에 비해서 이런거 있..있었긴 있었, 었 했나? 있었나? 하자 요거를 아 퍼즐 질색있네 자, 시간을, 중요합니다! 아, 아, 와, 아! 와, 나 여기서 내, 진짜, 몇 번을 시도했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분짝 진짜 안 걸리는 공간 많습니다. 와. 아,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진짜, 사람 진짜 돌게 하는 공간이 많네요. 아. 초장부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굉장히 짜증나는데. 진짜. 굉장히 승질 나는 구간이 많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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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어... 음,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냐? 퍼즐 실을 고 어, 어 뭐야 이거? 이런식으로 점프할 수 있었어? 아닌데? 아니 근데 처음에 일로 왔었잖아 아 뭐지? 아... 깝깝하네 내 눈으로 보라고? 아 아. 아, 이렇게? 아. 뭔가 있네, 아. 이번 짝 진짜. 적응 안 된다. 안 걸리는 구간도 많고. 야, 이게 은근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르네. 야 여기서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 안될것 같은데 진짜 아 이거구나 어 역시 그냥 가면 안될것 같았어 그래 뭔가 이유가 있겠지 자 이놈을 이러면... 아, 저 호랑이를 아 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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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저 호랑이를 오케이. 아, 아 아이씨 자, 요거를 해놓은 다음에. 아, 어, 어. 암 걸리는, 암 걸리는 게임이야. 정말 암 걸리는 게임이야. 아, 저거는 또 어떻게 지쳐나가야 되나. 엿! 아, 그래. 자물쇠 따고? 요거를? 해 주면은 아니야. 이거 왜, 왜이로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뭘까? 모르겠다. 일단은 이... 아, 씨 아우... 아... 체크포인트에서 재시작하니까 여기로 와 있어. 아, 진작에 체크포인트에서 할거야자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아... 이... 생포하기? 도달하기 전에 생포? 어찌 됐건 이번 작품이 굉장히 안 걸리는 구간이 많은 거는 확실합니다. 정말 짜증나네요. 아 저... 아, 잠깐만 아 씨. 아... 자, 이번에야말로 성공한다. 이번에야말로 성공하겠습니다. 진짜, 정말 안걸리는 게임이네요. 처음에 할 때는 생각없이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정말 이렇게 안걸리는 게임일지는 모르고, 했습니다. 와. 난이도가 꽤 있을 거라고 게임 중간에 느꼈지만 아직 초반이잖아. 근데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어렵다는 건 정말 헬이라는 거죠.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지 제압이라는 걸 몰랐어. <목소리> <목소리> I'm sorry for your friend, but I, I, I don't remember him. A, a lot of people have passed through here today. You better remember him quickly. The rope you're tied to is old and frayed. I don't know how long it'll hold. Oh! Wait! Wait! I remember him! Go on. He was here. They took him to the main Templar building at the edge of town. It's a fortress. You'll never get in, but. I can help you. P pull me up. I'll take you to your friend. <laughs> 아, 그냥 가는 거야. I'll take my chance s alone. w a i t you said you d pull me up? You can't leave me here. 아, 진짜. 아니, 그래깬건 좋은데 너무 힘들게 했겠어. 진짜. 아, 아 진짜 진 빠진다. 진짜 게임 하나 하는데. 다중사해 어휴.